매년 일본 연예계에서 주기적으로 빠지지 않는 뉴스가 있습니다. 일본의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쟈니스 사무소의 위기설입니다. 올해의 위기설이 나오게 된 계기는 잇따른 멤버 독립, 그룹 해체, 회장 메리 키타가와의 타계 등으로 이어지는 이슈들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되어 이제 육십 년 차의 역사를 자랑하는 일본 남성 댄스 아이돌 전문 기획사 쟈니스. 과연 이번에는 위기일까 아닐까요? 먼저 위기가 아니다라는 입장에서 보자면 온갖 내흥 속에서도 새롭게 인기 그룹들이 세대교체를 통해 배출되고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일본의 오리콘 차트의 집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발매한 음반과 디비디 및 블루레이 등의 오프라인 음악 영상 매체의 연간 매출을 집계하는 이천이십일 년 연간 아티스트 total sales 랭킹 탑 텐 안에 다섯 개 팀이 쟈니스 사무소 아이돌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데뷔한 스노우맨이 약 백이십억 엔, 한화로 약 천이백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며 세일즈 랭킹 이 위를 기록했으며 그 뒤를 이어 약 육백칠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한 king&prince가 삼 위를 달성했습니다. 특히 스노우맨의 싱글 그랜저는 올해 일본에서 발매된 싱글 음반 중에서는 유일하게 백만 장이 넘는 판매량 백만 삼천 장을 기록했으며 작년 발매한 싱글 Kissing My Lips도 백만 장의 판매량을 기록하며 이 년 연속 백만 장의 싱글 판매를 기록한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이 기록은 일본의 인기 록밴드 아르크앙시엘이 구십팔 년과 구십구 년 이 년 연속 백만 장의 싱글 판매량을 기록한 뒤로 이십이 년 만에 나온 기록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편 올해부터 그룹 활동 휴지를 발표했지만 공식 해체는 하지 않은 아라시는 온라인 콘서트 아라페스 이천이십의 영상을 디비디와 블루레이로 발매하고 기존에 발매한 음반 및 베스트 앨범의 꾸준한 판매량으로 사 위에 랭크된 육백칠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고 스노우맨과 동시 데뷔한 스톤즈도 약 육백삼십억 원의 매출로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아라시를 제외하면 모두 연습생 개념인 쟈니스 주니어로서의 활동은 길었지만 이천십팔 년 이후 정식 데뷔를 한 그룹으로서 음반 등의 오프라인 매체의 매출만으로 보면 훌륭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모양새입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 데뷔한 롤러스케이트 컨셉의 그룹 키스마이후토츠도 약 삼백칠십억 원의 매출로 구 위를 기록하기도 하며 아라시를 비롯한 기존 쟈니스 그룹들도 안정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오사카에 위치한 쟈니스 칸사이 사무소에서 이천십팔 년 결성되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에 정식 데뷔 음반을 발표한 나니와단시는 데뷔 음반으로 첫 주에만 칠십만 장의 음반 판매량을 보이며 새 데뷔 그룹까지 일본 내수 음반 시장에서 큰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나니와단시는 제이스톰이라는 음반 레이블을 통해 음반을 발매했는데 이곳은 자니스가 직접 운영하는 자회사로 아라시 등의 선배 그룹들이 소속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니와단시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부터 가입비 천엔, 약 만원, 연회비 사천엔, 약 사만원 등 총 오천엔, 한화로 약 오만원으로 유료 팬클럽 나니팜 회원을 모집했는데 스물네 시간 만에 십이만 명의 가입자를 돌파하며 팬클럽 모집 하루 만에 추정 매출액만 한화로 약 육십억 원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더해 올해는 거리두기 및 마스크 필수 착용과 함성금지 조건으로 오프라인 공연이 조금씩 재개되었고 연습생 개념인 주니어들도 각종 회사 자체 기획쇼나 콘서트 등의 공연을 다시 본격화하면서 공연 매출도 작년 대비 소폭 상승한 결과를 고려하면 여전히 쟈니스 아티스트들은 일본 내수 음악 공연 시장에서 큰 존재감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육십 년 동안 착실하게 쌓아올린 방송가의 영향력을 바탕으로 그룹들마다 전방위적인 미디어 활동을 이어가며 올해도 위기설이 무색하게 쟈니스 사무는 안정적인 매출을 기록하고 세대교체를 시작한 그룹들이 인기를 얻는 이상적인 구도를 만들어냈습니다. 여전히 일본 내 공중파 방송국에 미치는 힘도 커서 스노우맨은 공중파 티비에스와 손잡고 스노우맨의 단독 예능 스노우맨에 하게 해주세요 라는 방송도 이어가는 등 다수의 그룹들이 여전히 공중파 전용 예능을 통해 활동을 이어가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유튜브 시장에도 적극적으로 뛰어들어 현재 스노우맨은 백사십사만 명의 구독자를, 스톤즈는 백삼십구만 명의 구독자를 기록했으며 십일월 데뷔한 나니와단시도 팔십만 명에 육박하는 구독자를 기록하는 등 이천십팔 년부터 급진적으로 진출을 시작한 유튜브 시장에서도 자니스는 적지 않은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뮤직비디오 조회수와 같은 경우 편차가 있지만 아이돌마다 일에서 삼천만 정도의 조회수를 꾸준히 기록하였으며 아직 해외 시장에 본격적인 진출이 시작되지 않아 일본 국내 팬들 위주의 조회수라는 점을 감안할 때 탄탄한 내수시장 팬덤이 조회수에 큰 비중이 되고 있긴 하지만 이 팬덤의 힘이 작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더구나 쟈니스는 음반 등의 매출보다도 팬클럽 연회비와 각종 콘서트 쇼를 바탕으로 막대한 수익을 내고 있는데, 가령 아라시와 같은 경우 공식 팬클럽 가입자 수만 삼백만 명이며 이들이 내는 연회비 사만 엔, 약 사만 원의 금액을 고려하면 단순 계산으로도 백이십억 엔, 한화로 약 천이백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매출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아라시는 해체가 아닌 활동 휴지라는 형태를 취했기 때문에 공식 팬클럽 운영을 계속 이어가고 있으며 당연히 고정 매출이 꾸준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라시의 팬클럽 숫자가 워낙 압도적일 뿐 아라시 이외의 쟈니스 아이돌들도 수십만 명의 팬클럽 회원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의 기사에 따르면 비상장회사의 족벌기업이라 추산치이긴 하나 쟈니스의 한 해 매출을 일조 원이 넘을 것으로 전망했는데, 비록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은 현 시국으로 인해 공연산업의 붕괴로 매출에 많은 변화가 있었겠지만 여전히 오리콘 차트 등에서 최상위권의 매출을 쟈니스 아이돌들이 다수 차지하고 팬클럽은 큰 변화 없이 그대로 유지되었으므로 현 시국에서도 안정적인 매출을 기록했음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입장에서 보자면 일단 이천이십일 년에 기록한 쟈니스가 영향력을 보인 음반 등의 오프라인 매체 시장은 일본 내에서도 서서히 사양길에 접어든다는 평가를 받는 시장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이천이십일 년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 음악산업의 매출 중 칠십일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해온 음반, 디비디, 블루레이 등의 오프라인 매체는 매출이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하였으며, 반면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이어지는 음원 매출은 전년 대비 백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칠백팔십삼억 엔 한화로 약 팔천억 원의 규모로 성장하여 일본 음악 시장도 음반 시장이 축소되고 음원 시장이 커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쟈니스는 여전히 저작권 등을 빡빡하게 관리하면서 음원 사이트의 대부분의 자사 아이돌의 음원 서비스를 하는데 보수적인 입장을 견지하고 있으며, 현재 유일하게 음원 사이트에서 음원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소속 그룹은 아라시가 유일합니다. 그마저도 아라시가 이천이십 년 급하게 미국 진출을 밀어붙이면서 내린 불가피한 결정이었으며, 현재 해외 진출을 본격화하겠다고 선언한 그룹들 사이에서도 기다려라 세계라는 도발적인 슬로건으로 데뷔한 스톤즈는 일본 국내 음원 사이트는 물론 스포티파이 등의 해외 음원 사이트에서 노래를 들을 수 없습니다. 궁극적으로 사측이 해외 시장 진출을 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에서 음원 시장에 진출에 소극적인 모습은 모순이며, 음원 시장의 미진출로 인해 쟈니스 팬덤이 아닌 대중들에게 쟈니스 아이돌을 접하기란 매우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와 맞물려 문제로 지적되는 것이 바로 이 대중성 확보와 이를 통한 신규 팬 유입의 난항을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쟈니스는 네 개 팀의 새 데뷔 그룹이 생겨났고 앞서 언급한 것처럼 모두 음반 시장에서 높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 네 개 그룹 모두 자니스의 연습생 시스템인 쟈니스 주니어 소속으로 각자 주니어 그룹 형태로 장기간 활동해온 그룹들이며, 특히 스노우맨은 연습생 그룹이라 멤버 변동이 잦긴 했지만 결성 시기로만 보면 이천십이 년 오월부터 활동했어서 사실상 팔 년간 그룹 활동이 있었습니다. 즉, 오랜 기간 주니어 그룹으로 활동을 했고 그때부터 소위 존버한 팬들이 있기에 데뷔 후 이 팬덤의 열렬한 응원 속에 높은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는 등 큰 존재감을 보였던 것이지, 자니스의 새 데뷔 그룹으로서 대중들의 화제성을 가져가며 신인 그룹으로서 팬을 모으며 얻은 수치라고는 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또한 시장 독점의 영향으로 데뷔 그룹이 포화 상태가 되어서 현재 정식 데뷔를 목표로 하는 주니어 그룹 대부분의 멤버들이 이십 대 중후반 연령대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도 우려사항으로 꼽힙니다. 당장 이천이십 년 데뷔한 스노우맨과 스톤즈 멤버 대부분도 이십 대 후반의 나이인데 이미 십 년이 넘는 쟈니스 주니어 활동을 거치고 데뷔 삼 년차에 삼십 대 멤버가 되는 늦깎이 정식 데뷔 멤버들이 주축인 그룹에게 대중들이 신선한 이미지를 갖기란 어렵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되어 일본에서 사실상 최초로 본격적인 춤을 추며 노래하는 그룹을 만들었다는 상징성을 바탕으로 쌓아온 남성 댄스 아이돌 그룹 전문 회사라는 브랜드 가치가 점차 하락하고 있다는 점도 문제점으로 지적됩니다. 이천십 년대 이전까지만 해도 남성 댄스 아이돌 하면 쟈니스 사무소라는 등식이 성립했고 팔십 년대까지는 아시아 내에서는 가장 선진적이고 가장 규모가 큰 아이돌 회사로서 입지가 있었으나 구십 년대부터 아이돌 빙하기 시대를 거쳐 사실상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독점하였고 이에 쟈니스 아이돌들의 인기는 올라갔지만 그와 비례해 실력적으로는 점차 퇴보하는 모습을 보여왔었습니다. 이에 대항하여 몇몇 회사들이 자니스와는 차별화되는 실력파 댄스 그룹들을 내놓으며 반향을 일으켰으나 이런 경쟁 그룹들이 등장할 때마다 자니스가 공동 출연을 보이콧하는 형태로 티비 시장에서 경쟁 그룹들의 활동 반경을 막아버리며 독점적 지위를 유지해왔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 년대부터 본격화된 kpop 그룹들의 일본 진출로 자니스의 부족한 실력이 본격적으로 지적되기 시작했으며 보컬 트레이닝은 아예 존재하지 않고 댄스 트레이닝은 기초 트레이닝 없이 오로지 안무 암기만 주먹구구식으로 시킨 후 선배 그룹 활동에 백댄서로 투입시키며 경험을 쌓게 하는 운영 방침 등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일례로 이천육 년 일본의 대표 음악 방송 뮤직 스테이션에 출연했다가 숨소리까지 녹음한 립싱크 무대가 탄로나며 곤혹을 치렀던 전 유스의 멤버 야마시타 토모히사는 이천십일 년 일본의 전설적인 솔로 여가수 아무로 나미의 음반의 피처링으로 참여한 적이 있었습니다.
そばにおいでよ。抱いて抱いて抱いてセニョリータ、強く強く強く離さないで、あなたのその唇がじれたいのよ。
아무로 나미에는 국내에서도 꽤 알려진 일본의 유명 댄스 가수이며 한국의 몇몇 유명 뮤지션들도 존경을 표할 정도로 실력적으로도 인정받는 가수입니다. 그런 그녀가 이천십일 년 음반을 내면서 여러 아티스트들과 콜라보를 하는 음반을 기획했고, 아무로가 직접 맘에 드는 아티스트들을 선정하는 식으로 섭외에 들어갔는데, 이때 그녀의 선택으로 한국의 인기 댄스 그룹 애프터스쿨이 이 음반에 참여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무튼 이때 아무로 나미에의 소속사였던 라이징 프로덕션이 다펌프와 윈지 등의 실력파 보이그룹을 내놓고도 자니스의 견제로 방송 활동에 제약을 받던 상황이 있었다 보니 아무로가 쟈니스 아이돌을 낙점했다는 것만으로도 꽤나 이슈가 되었는데, 이때 일본의 황색 언론으로 알려진 사이조가 아무로와 야마시타의 뮤직비디오 촬영장의 뒷이야기라며 한 찌라시를 내놓아 또 다른 의미로 이슈가 되었습니다. 관련 내용에 따르면 두 사람은 뮤직비디오 촬영장에서 댄스신을 찍게 되었는데, 쟈니스 하면 일본 대표 남성 댄스 아이돌 기획사니까 아무로와의 댄스 호흡에 별 문제 없겠지라고 생각한 스태프들의 생각과 다르게 야마시타의 댄스 실력이 예상외로 부족하여 불협화음이 있었다는 내용이었으며, 여기에 야마시타가 눈치 없이 제가 아무로님에게 댄스를 맞추겠다는 발언을 하여 두 사람의 관계가 냉랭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아무로는 야마시타와 함께 이 곡으로 공동 출연을 하는 등의 활동을 일절하지 않아 이 소문이 진짜 아니냐는 의혹을 부추겼는데, 음반 발매 당시 일본에서 동일본 대지진으로 음악 방송이 올스톱되던 시기와 맞물렸던 점, 그리고 후에 아무로가 은퇴 투어 공연에서 야마시타와 찌라시의 그 곡으로 합동 공연을 했던 점을 생각하면 관련 기사는 아직까지 사이조 홈페이지에 그대로 기재되어는 있지만 진위 여부에 있어 여전히 논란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기사가 가지는 의미는 있습니다. 야마시타의 더 나아가 쟈니스 아이돌의 부족한 댄스 실력에 대한 찌라시임에도 일본 대중들이 이를 어느 정도 수긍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변화의 의지가 없었던 쟈니스는 한일관계 악화 시기를 거쳐 이천십팔 년도부터 비티에스 등의 그룹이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얻었고 이들이 아시아를 넘어 미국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얻기 시작하자 갑자기 해외 진출을 선언하고 사실상 유일한 트레이닝이 있었던 안무 트레이닝이 힘을 쏟겠다며 회사 설립 후 최초로 이천십팔 년 전용 연습실 마련을 선언했고 이후 칼군무 등에 도전하겠다고 선언을 하는 등 부족한 실력 논란을 타파하기 위해 급진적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는 스노우맨 등의 일부 아티스트들에게 보컬 트레이닝이 시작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돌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쟈니스의 부족한 실력에 대한 이미지를 단기적으로 일본 대중들에게 변화시키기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위기설에 힘을 실어주는 가장 큰 이슈는 부족한 실력 문제로 남성 댄스 아이돌 전문 기획사라는 브랜드 가치가 점차 하락하는 가운데 생겨난 경쟁자들의 폭발적인 증가입니다. 일단 앞서 언급한 세일즈 랭킹에서 이 위 스노우맨을 제치고 일 위를 기록한 팀이 한국의 비티에스이며 비티에스는 해외 아티스트 최초로 세일즈 랭킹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은 한화로 천구백억 원에 달하여 이 위 스노우맨과의 매출 격차는 칠백억 원에 육박합니다. 또한 세븐틴 등의 kpop 그룹도 일본 내 음반 판매량이 급성장하고 현 시국 전에는 대대적인 콘서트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비티에스 등의 그룹은 일본 내에서 해외 아티스트라는 특수성을 감안하면 쟈니스 입장에서는 우리는 국내 아티스트라는 형태로 강점을 내세울 수는 있겠으나 문제는 일본 자국 내의 경쟁자들의 급성장도 시작되었다는 점이 부담으로 지적됩니다. 일단 일본 최대 코미디언 기획사이자 규모나 영향력으로는 자니스보다 한 수 위로 평가받는 요시모토 흥업이 한국의 씨제이 이엔엠과 손잡고 합작사 라포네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해 프로듀스 백일 재팬 시즌 일, 이를 제작하며 보이그룹 제이오원과 아이엔아이를 데뷔시켰습니다. 두 그룹은 오디션의 화제성과 한국에서 사실상 모든 프로듀싱을 해주면서 얻게 되는 kpop 스타일의 일본인 그룹이라는 점이 차별화되는 요소로 부각되며 제이오원은 음반이 사십만 장에서 오십만 장에 이르는 안정적인 판매량을 기록했으며 아이엔아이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발매한 데뷔 싱글로 첫 주 사십만 장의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 두 그룹 활동을 요시모토 흥업이 지원해주면서 뮤직 스테이션 등 일부 음악 프로그램을 제외하면 전방위적인 방송 활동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방송 자체는 일본의 최대 포털 사이트 야후재팬의 스트리밍 플랫폼 갸오에서 방영하였지만 결승 생방을 일본의 공중파 티비에스가 해주었으며 데뷔 리얼리티도 티비에스를 통해 공개되는 등 공중파 방송국의 지원까지 있다는 점도 강점입니다.
공중파 니혼테레비는 인기 혼성 댄스 그룹 트리플 에이의 래퍼 스카이하이가 자비 십억을 들여 시작한 보이그룹 오디션 더 퍼스트의 메인 방송사였으며 이렇게 데뷔한 그룹 비퍼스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이십 주년을 맞이한 니혼테레비의 연말 가요제인 베스트 아티스트에는 메인 엠씨가 쟈니스 아이돌이고 보이그룹은 자니스의 아이돌이 대부분 출연할 정도로 자니스를 위한 가요제 중 하나였으나 올해에는 비퍼스트도 이 가요제에 첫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대로면 자니스와의 공동 출연이 막혀야 할 그룹인데 이 가요제 방송사가 오디션으로 만든 그룹이다 보니 쟈니스 측이 출연 거부를 이끌어내지 못했습니다. 일본 내수시장 회사들은 오로지 자니스와의 견제에 부담을 느껴 보이그룹 시장 진출에 소극적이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비티에스의 세계적인 성공 전략 중 하나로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등의 적극적인 활용에 대한 분석이 잇따르고 비티에스의 빌보드 일 위 등으로 자극을 받은 일본 내수시장 기획사들이 쏟아지듯이 실력파를 언급하며 보이그룹을 잇따라 데뷔시키고 있습니다. 자니스의 티비 미디어 시장 견제가 있어도 일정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진 것을 물론이고 몇몇 공중파들은 아예 전략적으로 긴밀한 파트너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 프로듀스 백일의 한국판처럼 데뷔하지 못한 참가자들이 결성한 파생그룹의 급증도 쟈니스 입장에서는 잠재적인 경쟁자들입니다. 이들은 대부분 오디션을 통해 얻은 팬덤을 기초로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의 적극적인 활용과 공연 활동으로 팀을 꾸려나갈 계획을 세운 그룹들입니다. 심지어 프로듀스 백일 재팬 시즌원에서 급작스럽게 하차하며 이슈가 된 보이그룹 헤일로 출신의 한국인 참가자들은 안타깝지만 냉정하게 보면 한국에서 큰 인기를 얻은 보이그룹 출신으로 보긴 어려웠지만 이미 한국의 치열한 아이돌 시장에서 활동해왔다는 경력만으로도 월등한 실력을 선보였었고 결국 한 멤버가 일본의 현지 기획사를 설립하고 이 오디션 출신 참가자들을 모아 파생그룹 매니지먼트까지 뛰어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종합하면 자니스는 현재 당장은 위기설이 맞다고 힘을 실어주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회사의 체질 개선이 요구되고 있으며 이 체질 개선이 더디게 이루어진다면 점차 위기설은 설이 아니라 현실화될 가능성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되는 위기설 속에서도 굳건한 지위를 보이고 있는 육십 년의 역사를 지닌 회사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